반갑다. 난 시마다 겐지. 오늘은 이번 시즌 기준 전 직업 통틀어서 엄청난 딜고점을 자랑하는 혼령사 갈퀴 물총 빌드에 대한 완벽 가이드를 작성해 보았다. 이 빌드는 장비만 적당히 갖춰도 문양 업글이나 명품화 없이 조단위 딜을 아주 쉽게 뽑아낼 수 있는 괴물급 세팅이지. 세팅이 완성된 상태라면 수백조의 데미지까지도 순식간에 터져나오는 걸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것이다. 보통 이런 딜 고점 빌드들은 기동성이나 util성이 좀 떨어지는 게 일반적인데 이번 빌드는 다르다. 무한피하기를 활용한 미친 기동성 덕분에 나락던전 고단수는 물론이고 중저당 파밍용으로도 완벽하게 굴러간다. 이번 갈퀴 물총 빌드를 입문자용부터 고급용까지 초보자도 알기 쉽게 상세히 알려주도록 할 테니 다들 천천히 영상을 따라와 주길 바란다.
갓겐.
이제 본격적으로 빌드의 핵심 원리를 파헤쳐보자. 이번에 소개할 빌드는 혼령사의 핵심 스킬 중 하나인 갈퀴발톱을 메인 딜링기로 사용한다. 근데 여기서 케펠레케 막대를 착용하게 된다면 상황이 달라진다. 이 갈퀴발톱이 단순한 핵심 기술이 아니라 기본 기술로도 취급되기 시작하지. 하나의 스킬이 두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게 되는 셈이다. 이 상태에서 시즌10 혼돈 특전인 불안정한 힘을 사용하게 되면 기본 기술인 갈퀴발톱이 확정 극대화와 제압 피해를 주게 된다. 게다가 피해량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하지. 여기에 연계된 공격 혼돈 특전을 더하면 공격 범위와 피해량이 추가로 뻥튀기 된다. 하지만 여기엔 함정이 있다. 이렇게 되면 갈퀴발톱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생겨버려서 스킬을 마구 난사할 수가 없게 되는 거다. 그래서 쿨을 초기화시켜줄 장치가 필요한데 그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세파존택과 천둥세기 스킬이다. 천둥세기의 추가 효과 덕분에 피하기를 사용할 때마다 자동으로 발동되고 세파존택의 효과로 항상 세 번째 공격을 하게 된다. 이 세 번째 타격이 중요한 이유는 피하기 쿨을 줄여줄 뿐만 아니라 연계된 공격 특전의 하단 효과 덕분에 갈퀴발톱의 쿨까지 즉시 초기화시켜주기 때문이지. 그래서 설명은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 플레이는 의외로 간단하다. 갈퀴발톱을 사용하고 피하기만 무한 반복해주면 된다. 이 루틴만 계속 반복해준다면 쿨 걱정 없이 무한갈퀴 난사 모드로 폭딜을 퍼부을 수 있다. 그 외에 아이템, 스킬, 패시브 세팅은 모두 갈퀴발톱 딜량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맞춰주면 된다. 이제 여러 피해 증가 기제 중 하나를 좀 자세히 살펴보자면 바로 에베와카의 조화 아이템이다. 원래 갈퀴발톱은 재기호 스킬이지만 주 혼령 전당을 고릴라로 선택하게 되면 이 스킬이 동시에 고릴라 스킬로 취급된다. 그리고 에베와카의 조화를 착용하면 보조 혼령의 속성까지 받아서 독수리 스킬 태그까지 추가된다. 갈퀴발톱은 재규어, 고릴라, 독수리 세 가지 속성을 한 번에 가지게 되는 셈이지. 그 결과 에베와카의 조화 효과로 높은 피해 증가를 받을 수 있고 혼령사 트리에 있는 각 속성별 패시브 효과까지 전부 중첩 적용된다. 말 그대로 모든 혼령의 힘을 갈아넣은 미친 갈퀴 스킬이 탄생하는 거지. 이제 스킬 트리에 대해 설명해 주도록 하겠다. 스킬 노세는 아래 이미지와 같이 세팅해 주도록 하자. 먼저 천둥세계는 세파존택 아이템이랑 조합 때문에 올려둔 거고, 갈퀴발톱은 이 빌드의 핵심 딜링기다. 우리의 모든 화력은 여기서 터져나오게 되는 주 공격 스킬이니 쓰기 편한 곳에 위치해두도록 하자. 철갑가죽은 진짜 개꿀 버프 스킬이다. 결의 스택, 저지 불가 상태, 방패 확률, 피해 감소까지 너무나도 이득이 많은 스킬이지. 내 흔들기는 스킬 포인트는 안 찍었는데도 샤코나 해샤의 캐순기 같은 아이템 덕분에 등급이 뻥튀기 돼서 쓸 수 있는 거다. 그냥 단순한 기절기가 아니라 딜 상승용 서포트 스킬이지. 샤만은 고변산 최대 50% 피해 증가에 자원 회복까지 챙길 수 있어서 딜 상승 핵심 스킬 중 하나다. 이거 없으면 딜이 반토막 나게 되니 참고하도록 하자. 마지막으로 궁극기 수호자 스킬은 모든 피해 증가와 몹들을 또 안쪽으로 모아주는 역할까지 하니 최대한 재감을 통해 자주 쓸 수 있도록 해주자. 그리고 훈련정당의 주혼령은 고릴라를, 보조혼령은 독수리를 선택해주면 된다. 다른 스킬들은 표를 보면서 스킬들을 순서대로 차근차근 설정해보길 바란다. 이제 입문용 아이템 세팅에 대해 설명해주도록 하겠다. 아직 혼돈 방어구 파밍이 덜 된 초반 유저들을 위한 구성이다. 이 단계에서는 핵심 메커니즘만 돌아가게 만들어주면 충분하다. 우선 세파존택 또는 케펠레케의 막대 둘 중 하나 이상은 혼돈 방어구로 확보해야 한다. 이 두 아이템은 빌드의 엔진과도 같기 때문에 둘 다 있어야 완전한 형태로 돌아가고 하나라도 없으면 콤보가 끊겨버린다. 만약 세파존택을 혼돈템으로 먹었다면 케펠레케의 막대는 무기 슬롯에 직접 착용을, 반대로 막대를 혼돈으로 확보했다면 세파존택은 일반 장비로 채워주면 된다. 이 조합이 돌아가야 갈퀴 발톱과 피하기 무한루프가 제대로 작동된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 입문 단계에서 너무 과하게 투자하지는 말자. 갈퀴 물총 빌드의 엔드 세팅에선 유니크 아이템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 투구를 제외한 모든 방어구 내부위가 혼돈템으로 교체될 예정이기 때문이다. 즉 초반에 명품화 저격이라든가 마부 돌린다고 재화 낭비를 할 필요가 없다. 어차피 잠깐 거쳐가는 장비들이니까 이걸로 일단 굴러간다 수준까지만 맞춰주면 된다. 입문용 세팅을 맞추다 보면 드랍되는 혼돈 부위가 사람마다 다를 것이다. 이럴 땐 유니크를 섞어서라도 각자 상황에 맞게 조정해주면 된다. 예를 들어 상위 혼돈템을 먹었다면 하의나 장갑은 유니크로 임시 보완을 하도록 하자. 반대로 하의가 혼돈이라면 나머지 부위는 일반 장비로 채워도 무방하다. 어쨌거나 중요한 건 세파존덱과 케펠레케 막대 조합만 유지하면 좋다는 것. 이 두 가지만 맞춰져 있다면 입문 단계에서는 충분히 미친 딜을 뽑아낼 수 있다. 입문 세팅은 이 정도만 기억해두면 좋다. 세부적인 옵션이나 혼돈 부위별 조합은 다음 고급용 아이템 세팅에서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다. 이번엔 고급용 아이템 세팅이다. 이번 최종 세팅의 핵심은 단 하나다. 혼돈 방어구 4부위, 이걸 전부 모으는 게 가장 우선이다. 일단 부위 순서는 전혀 상관이 없다. 서로 다른 종류로 4종류만 맞춰서 입으면 된다. 이 사신기가 전부 모이면 빌드가 완전히 폭주하게 된다. 그리고 필요한 신화 아이템은 샤코와 별반지, 이 두 개가 있으면 좋겠지만 없다고 빌드가 안 돌아가는 건 절대 아니다. 대체 세팅으로 충분히 커버 가능하기 때문. 샤코가 없을 경우 투구 자리에 혼돈 방어구를 착용하고 가슴 방어구에는 적황색 각각을 넣어서 방어도와 스킬 쿨 타임 감소를 챙겨주면 된다. 즉 샤코는 있으면 더 강해지는 사치템이지 없으면 망하는 고템이 아니니까 너무 신화템에 목매일 필요는 없다. 명품화는 표에 보이는 대로 집중 노려보도록 하자. 딜을 더 올리고 싶다면 자원 세팅을 무시하면 안된다. 자원 소모량 감소는 케펠레케와 적응 위상 효과 덕분에 감소 수치만큼 고변산 딜이 같이 올라간다. 즉 40% 감소면 딜도 40% 정도 상승한다고 보면 된다. 목걸이 담금질은 천둥 세기 크기 증가를 선택하자. 피하기를 쓸 때 자동 발동되는 천둥 세기가 몬스터에게 반드시 맞아야만 갈퀴 스킬의 쿨이 초기화된다. 근데 천둥 세기 범위가 작으면 몹이 조금만 떨어져 있어도 스킬이 빗나가게 되고, 그럼 피하기를 또 눌러야 해서 리듬이 꼬이게 되지. 그래서 담금질로 천둥 세기 크기를 키워주는 게 좋다. 갈퀴 물총 빌드 고급용 아이템을 모두 맞추게 된다면 딜이 그냥 미쳐날뛰게 되므로 다들 표를 참고해서 열심히 맞춰보도록 하자. 이번 룬 세팅은 챔과 쿠에를 장착해 보호막을 생성해 주었고 포코와 주울로 취약과 빙결을 걸어주게 되었다. 보석은 상황에 맞게 자수정과 에메랄드 조합으로 간다. 자수정은 보호막 수치가 내 체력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올 정도만 넣어주면 된다. 이 보호막 세팅을 하는 이유는 정복자 보드에 끈적이는 보호막 전설 노드 때문이다. 보호막이 강할수록 고변산 피해 증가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지. 나머지는 에메랄드로 민첩을 챙겨주고 장신구에는 해골을 장착해주면 된다. 혹시나 룬이 없으신 분들은 지하도시를 돌아 빠르게 파밍해주어 장착해주도록 하자.
다음은 혼돈 특전 상세 가이드다. 두뇌보다 근육으로 체력을 무려 3배로 늘려주고 제압 피해를 125%나 올려준다. 연계된 공격과 불안정한 힘으로 무한갈퀴 스킬과 데미지 뻥튀기가 가능하고, 전설 특전인 물러서는 피하기 스킬과 연계되면서 최대 3배 추가 피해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게 되니 꼭 올려주도록 하자. 용병 선택은 메인으로는 수보를 선택해 그림처럼 스킬을 찍어주도록 하자. 극대화 피해를 늘려주므로 딜이 제법 상승하게 된다. 증원 용병으로는 라이어를 선택해 철벽을 지정해주면 방어막이 형성되는데 이로 인해 좀 더 생존이 유리하게 된다. 용병은 이렇게 수보와 라이어를 선택해주도록 하자. 정복자 보드는 주로 딜량에 관한 문양으로 채워주었다. 그리고 샤코가 없으신 분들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가 좀 빡세게 부족할 텐데 세약보드에 있는 사육사 문양은 빼고 그 자리에 복수 문양을 넣어주자. 그리고 끈적이는 보호막 보드에 들불 문양을 같이 넣어주면 된다. 이렇게 하면 딜은 살짝 떨어질 수 있지만 대신 쿨타임이 훨씬 부드러워진다. 오히려 실제 전투에서는 DPS가 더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 참고하도록 하자. 각 보드에 적용되는 문양과 찍는 방법은 두 가지 버전을 준비해 놓았으니 영상 더보기란을 참고해주길 바란다. 이제 사냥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아이템 세팅이 좀 복잡해 보여도 실제 전투는 진짜 단순하다. 우선 참화, 내흔들기, 철갑가죽 이 세 가지 스킬은 쿨 도는 즉시 바로바로 눌러주면 된다. 그리고 궁극기 수호자 스킬은 몹들이 몰려있거나 정예무리 한가운데 써주도록 하자. 캐시 아이템의 효과로 몹들이 모여지게 되는데 끌어당기는 범위가 생각보다 넓어서 많은 몹들이 끌려오게 될 것이다. 주요 딜 사이클은 갈퀴발톱 한번, 피하기 한번, 갈퀴발톱, 피하기 이걸 계속 반복해주면 된다. 피하기로 적들을 맞추면 갈퀴발톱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무한대로 쓸 수 있기 때문이지. 피하기를 쓸 때 자동으로 발동되는 천둥세기가 반드시 몹한테 적중해야만 갈퀴발톱 쿨이 바로 돌아온다. 주변에 몹이 없으면 쿨이 안 돌기 때문에 항상 몹이 있는 방향으로 피하기를 써야 한다. 이걸 놓치면 템 세팅 아무리 좋아도 딜이 확 죽게 되니 항상 몹이 있는 쪽으로 피하기를 쓰도록 하자. 매번 움직이면서 스킬 써주는 것도 버거울 수 있으므로 가급적이면 매크로를 사용하길 바란다. 매크로 설정 방법은 갓겐 채널에 업로드한 에피소드 32번을 참고해주길 바란다. 오늘은 이번 시즌 통틀어서 엄청난 딜을 자랑하는 혼령사 갈퀴 물총 빌드에 대해 완벽 가이드를 작성해 보았다. 아이템 맞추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지만 일단 모두 맞추고 나면 그간의 고생에 보답이라도 하듯 미친 딜을 보여주는 혼령사를 마주하게 될 것이다. 첫 캐릭으로 혼령사를 하기보다는 부캐나 서브캐로 시작하는 걸 추천한다. 아이템 모두 맞추는 게 정말 난해하기 때문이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한 번만 부탁한다. 그럼 나 갓겐은 다음 공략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